네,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풍사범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코인 무료 리딩에 이어서 주식 무료 리딩 시간. 자, 삼성전자 딴 거 없어요. 지표 켜. RSI 눌러. 지표 꺼. RSI 보세요. 30 밑으로 아직 안 떨어졌잖아. 요 파란색 밑에 선 보이세요? 밑에 여기 파란색 보이죠? 요 파란색 뜰 때, 자, 파란색 뜨면 종가로, 그러니까 종가가 언제냐? 동시호가. 동시호가에 띡 그냥 시장가에 매수해 놓으면 됩니다. 자, 끝. 아직은 안 왔어요. 삼성전자 끝.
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하셨습니다.
자, 삼성전자는 언제 사요? 네, RSI 30 깨지면 그때부터 사세요.
주의하십시오.
RSI 30 깨지면 살 때 한번 사고, RSI 25 깨지면 한 번 사고, 20 깨지면 한 번 더 사고, 끝. 20 밑으로는 전재산 몰빵해도 된다. 전재산, 전쟁, 뭐, 핵전쟁 나는 거 제외하고는 전재산 몰빵. 미수 막, 누구야? 사돈의 8촌까지 다 끌어다가 사요. 그냥 사. 미수하면은 미수는 좀 위험해. 이틀 만에 갚아야 되기 때문에 미수는 조금 위험하고요. 이틀 만에 반등 안 나오면 조지잖아. <laughs> 신용 사요. 여기서 마이너스 40% 더 간다고? 야, 그럼 뒤져야 돼. 삼성전자 다 나가 떨어진다고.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
그 RSI 30 깨지고 20, RSI 20 깨져서 RSI 막 17 막 이런데 과매도 구간인데 거기서 막 마이너스 40% 간다고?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
나 신용 다 썼는데, 풀 신용 긁어서 썼는데 거기서 마이너스 40% 간다고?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어이씨, 이 개새끼 막 하면서 막 저 칼 들고 쫓아와도 돼요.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나? 아무튼 사도 돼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사서 신용 만약에 잔고 좀 부족하면은 조금 메꾸면 되니까. 아니, 그럴 리 없다니까. 이게 요 구간에서 마이너스 40%까지 더 내려가는 거는 진짜 있을 수가 없는 일이야. 우리나라 이제 다시 한번 IMF 올 나라도 아니고 우리나라 외환 얼마나 많은데, 그 삼성전자 현금 그 유보량이 140조가 넘는데 이 회사가 망하겠어요? 어? 이재용님이 우리 드래곤, 리드래곤이 돌아가셔도 이거 안 망한다고 절대. 삼성전자 RSI 켜고 이격도 켜놓고 이격도 그냥 노멀로 켜놔요. 막 이격도 20으로 켜놓은 사람도 있고 막 그런데 이게 삼성전자는 괜찮아요. 이거 그런 의미에서 LG전자 이런 애들도 그렇게 하면 돼요. 근데 LG전자는 인기가 없잖아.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그래서 가끔 좀 자주 떨어지는데 삼성전자는 인기가 많단 말이야. 그래서 이거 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이게 반등이 나오는 이유가 있어 다. 이거 RSI 이거 보고 개꿀이구나 하고 30년 동안 해먹었다고 이 인간들이. 특히 기관 막 외국인부터 해서. 그러니까 여러분도 하세요. 왜 기관 외국인이 삼성전자 만지잖아. 걔네가 시세 조절하잖아. 시세 조절. 그럼 걔네가 하는 대로 똑같이 하면 되잖아요. 그러면 된다고. 걔네가 어차피 그 지네 수익 챙기기 위해서 지네가 산 가격보단 올려서 팔 거 아니야. 일단 뭐 선물을 치든 어쨌든 공매도 숏 커버링 하든. 그러니까 근거가 많다고. 삼성전자 몇 번 했습니까? 3번. 오케이. 삼성전자 아직은 아니다. 참아주시고, 참아요. 조금만 하루 이틀. 오늘 근데 오늘 살 수도 있어. 왜냐면 삼성전자 개파락해서 시작할 수도 있잖아요. 막 난 솔직히 삼성전자 개파락해서 시작하면 그냥 사. 그냥 막 6만 1,000 막 800원, 61,500원 막 이러면요, 그냥 빨리 시장가로 때려 박아. 그냥 돈 한 3분의 1 정도만. 솔직히 그 정도면 50%는 박아도 될 것 같은데. 근데 삼성전자 사요. 사고 개파락 할 확률이 높기 때문에 그래. 나스닥이 3.4%인가 3.8% 떨어졌잖아요. 그럼 우리나라 지수도 빡 깎이고 시작하고, 삼성전자 지수가 떨어지면 삼성전자 무조건 떨어져요. 지수랑 연동 100% 연동, 99% 연동돼 있기 때문에 사요. 사. 아, 중요한 거 얘기 안 했네. 그러면 언제 팔아? 사자마자 플러스 3%의 절반, 플러스 5%의 절반 해서 그렇게 파세요. 몰라, 5%는 좀 욕심일 수도 있긴 한데 그렇게 팔아봐요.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
뭐 그래서 뭐 안 팔리면 아, 저 십새끼 안 팔렸네 하면서 저 욕하고 다음에 욕심내지 말아야겠다 하고 3% 다 팔아버려야겠다 그렇게 하시고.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근데 솔직히 사람이 이거 한두 번 해서 성공하잖아요? 그러면 그때부터 RSI 30 언제 깨지나, 주가 떨어질 때마다 RSI 30 깨졌나? 이거 이러고 쳐다보다가 깨졌네 사고, 요번에는 한번 3%, 5% 한번 5% 올라가지 않을까? 욕심이 아주 그냥 이렇게 가르쳐줘도 승률 막 80%, 100% 막 이렇게 9%, 90% 이렇게 나오는 거 알려줘도 돈 못 번 이유가 저도 똑같아요. 저도 안 되는데 욕심, 욕심, 욕심. 저 원래 근데 저는 내가 이런 거를 진짜 알았으면 욕심 안 났을 것 같은데, 저는 원래 그런 성향 아니거든요. 막 일확천금 꿈꾸고 그런 성향 아니고 딱 고정급 나오면 그때부터 내가 하고 싶은 것만 하고 살지 막 돈 욕심이 안 나요. 근데 대부분 사람들이 그럴 거야. 건물주가 왜 되고 싶냐고요. 건물에서 월세가 나오니까 되는 거잖아요. 여담이지만 건물주, 그 건물 살 바에는 리츠 사면 돼요. 리츠. 리츠 사면 됩니다. 이거 똑같아. 월세보다 리츠에서 배당받는 게 훨씬 수익이 커. 한 1.3배, 4, 5배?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이 정도 될 거예요. 월세 뭐, 그 오피스텔에서 막 1억짜리 뭐 어쩌고 지금은 1억보다 더 비싸겠지만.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그래서 막 40만, 50만 받을 때 리츠는 한 60만, 55만 원, 60만 원 받을 수 있어요. 자, 아무튼 삼성전자 RSI 보고 사시라. 자, 일단 그건 끝났고, 자, 딴 거. 아이고. 자, 그 다음에 한화솔루션우.
한화솔루션 우는 왜 다루냐면 <clears throat> 혹시나 제 영상대로 그대로 했다가 물리신 분들이 계실까봐 그런데, 한 가지 그때 깜빡하고 이거 복잡하게 안 하려다가 까먹은 거 있는데, 갭 상승하면 사지 말라고 했어야 되는데 그거를 까먹었네. 갭 상승하면 사지 마라. 그래서 제가 종가 베팅이나 저 같은 경우 시간외 베팅 해가지고 이미 그 베팅을 해놓은 상태라서 내가 매도만 얘기했지, 매수에 대해서 조건 갭 상승하면 사지 마라 이걸 얘기 안 했어요.
과속 방지턱입니다.
아무튼 만약에 물려 있으시면 시가 베팅을, 막 이게 갭 하락했을 때, 갭이 하락했을 때, 갭이 하락한다는 소리가 뭔 소리냐면, 이 초보자분들은 그것도 잘 모르더라고. 그냥 이게 내일 그 가격이 50,900원보다 밑으로 시작하면, 아니지, 정확하게는 요 저점도 깨야 되니까 이거 얼마야? 50,300원 밑으로 시작하면, 그러면 시가로 사요. 시가로 사서 그 자기가 물려있는 평단 있죠. 평단에다가 그 산 것만큼 물량을 날려요.
전방에 급커브 지역입니다.
그 나머지는 그냥 일단 들고, 그 나머지는 5일선 이평선에 일단 팔아버려요. 그냥 안 되겠어. 일단 팔아버리고, 전 들고 갈 것 같은데 팔아요. 자, 이 5 이평선이 얼마입니까? 내일 되면 좀 더 떨어질 텐데가 아니라 나왔네, 결과가. 아이고, 지금 운전 중이라. 얼마야, 5 이평선. 이상한데? 확대해서 봐야겠다. 자, 5 이평선이,
전방에 급커브 지역입니다.
왜 이래? 52,300원. 52,380원이잖아요. 그러면 아마 갭하락 시작하면은 그만큼 따라올 텐데, 52,300원이면 52,000원 정도 시작할 것 같아요. 그러면 51,900원에 팔아. 이거, 그러니까 이게 무료 리딩이 일단 아니지, 이거는 따라오긴 따라왔네. 아니 근데 갭하락해서 시작하면 따라와요. 또 이평선이 푹 내려와. 실시간으로 내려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적당히 보고 5 이평선보다 5일선보다 한 두어 가 정도 밑에서 팔아요. 그렇게 팔고 나오세요. 예, 초보자분들 나오는 게 좋고, 저 같은 경우에는 절반 팔고 하고 싶어요. 왜냐하면 21선 정도에서나 어디서나 나올 것 같아. <laughs> 추가 파동 나올 것 같아. 얘는 나올 확률이 높다고 생각해요. 높다고. 풍력주가 이대로, 태양광이 이대로 끝날 것 같지가 않아요. 막 그 이상한 별 뉴스 많더라고. 막 미국에서 막 공장을 얼마나 지었느니 막 하면서 뉴스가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렇게 갭하락하면 사고, 아니 그러니까 50,300원 밑으로 하면 사고, 그 내 본전 오면 절반 팔고 나머지는 들고 가면서 51,900원에 팔고, 그 뭐야, 그러니까 그 물량, 남은 물량에 그러니까 25%겠죠. 만약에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내가 500만원치 있어 지금. 그러면 나머지 500만원을 사요. 내일 아침에, 아니, 내일 아침에 이따가 아침에. 그리고 이거 근데 안 보겠다. 이거 누가 보겠냐 <laughs> 이 영상. 그리고 그러니까 자기 증명이니까 5만 천, 그 나머지 그거는 그러면 1,000만 원이 됐잖아요. 그럼 500만 원은 내 본전 그 팔아요. 그럼 수수료 막 마이너스 2.3% 개짜증나게 나오는데 아마 삼성증권 이런 데면 거의 수수료 안 나니까 괜찮잖아요. 팔고 그 다음이 5일선 이평선이 51,900원 정도 대략 그 정도에 팔아요. 51,900원이나 또 시기 이 새끼 또 장난친다고 가는 거 아니야. 51,800원에 팔아요. 51,800원에 팔고 지금 펜을 못 써가지고. 그리고 전장묘가 여긴가? 자, 조금만 이따 <laughs> 지금 도착해가지고. 자, 한화솔루션우는 그렇게 하시고, 이거 물려있는 거니까 만약에 했다 그러시면 그대로 했다 그러면 하인크코리아는 차트 일단 비중을 3분의 1, 4, 5, 6 매매니까 3분의 1을 자, 하인크코리아는 만약 갭상승만 하지 않으면 사면 돼요. 왜냐면 40% 딱 이게 정확하게 지금 이 12,400원이 딱 40% 구간 딱 걸렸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냥 사시면 되고, 맞을 건데 아마 4, 5, 6 저 안 재봤나? 내가 재본 것 같은데. 네, 딱 걸쳤어, 딱 걸쳤어. 이게 말은 40%라고 하는데 정확하게 39.5 막 이렇게 찍어야 돼서 정확하게 걸쳤으니까 아래 꼬리까지 했으면 좋았고, 그러니까 이럴 때 시간 외에 개파락 했을 때 딱 샀으면 좋죠. 더 약 조금 1, 2% 더 이득 보지. 일단 한 사고, 그리고 50% 구간이 찍어볼게요. 50%가 쉽지 않다. 자, 이게 높아서 그래? 왜 이래? 아, 이거 중간에 빨간색에서 그렇구나. 자, 10,300원. 10,300원에 딱 걸어놓으세요. 10,300원. 그렇게 두 개까지 걸어놓고, 여기서 뭐 한가 밀려나? 60%, 60%, 60%까지 바로 사야 되나? 안 사질 것 같은데. 뭐 혹시 모르니까 만일을 대비해서 찍고 갈 수도 있고. 자, 이걸 미리 해놨어야 했는데 죄송합니다. 자, 60% 구간은 이거 중간에 헷갈리는 거 하나 있으니까 빼드릴게. 자, 이렇게 12,400원, 10,300원, 8,340원, 8,350원. 자, 이렇게 세 개 딱 걸어 놓으세요. 하인크코리아. 그리고 체결되면 40%에서 체결되면 플러스 19%에다가, 아니, 20%에다가 매도 걸어놓고 50%까지 체결됐으면 그러면 평단이 중간으로 내려가잖아요. 그러면 거기서 15% 정도 비중이 커졌기 때문에 수익률 낮춰도 됩니다. 13% 걸고 15% 걸고 이렇게 절반 절반. 그리고 60%까지 체결이 바로바로 된다. 그러면 평단이 50% 구간일 거예요. 그래요? 그러면 그 정비중으로 계속 샀으니까. 그러면 10,300원에 그 본절 매도, 본절 절반 팔고 나머지는 10%, 10%, 10%, 15% 이렇게 파시면 수익이 엄청날 겁니다. 엄청나고. 자, 근데 기간이 얼마 걸릴지 모르니까 이건 사게 되면 조금 시간이 걸릴 수도 있다라는 거 알아두시고, 제가 이거 악재 호재 못 봤어요. 악재는 없던 것 같아 그냥. 근데 이제 엄청 장기적으로 이렇게 밀었으면 좋은 거예요 진짜. 거래량도 안 터졌기 때문에 괜찮아요. 이렇게 보면 무섭잖아요. 이거 여기서 산 놈들이 미친놈인 거고, 여기서 내가 샀다 그러면 자기 저는 자주 하는 짓인데 진심의 힘을 담아서 자기 아구지를 주먹으로 꽝 쳐요. 저는 진짜 진심으로 제 아구지 치거든요. 그게 되는 인간이야 나는. 나는 자기 객관화가 정말 강해가지고 정말 내 혼신의 힘을 담은 파워의 한 80% 정도까지 칠 수 있더라고요. 그 이상은 정신이 나가버려갖고 힘이 빠져갖고 못 치는 것 같은데 거기까지 쳐봤어. 좀 새디스트기도 하고 하여튼 쳐봤습니다. <laughs> 쳐봤어! 난 쳐봤다고. 난 병신 같아갖고 뒤져야겠다라는 생각해갖고 쳐봤어요. 머리 손상이 안 갈 정도까지만 쳐봤어요. 왜냐면 손상 가면 내가 뒤지는 게 아니라 우리 가족까지 다 죽으니까.
잠시 후 어린이 보호 구간입니다.
저는 열심히 일해서 가족은 먹여 살려야죠. 일단 그 대신 정신 차려라 병신아 하면서 많이 쳐봤습니다.
어린이 보호 구역이 진입하십니다. 주의하십시오.
그래서 그렇고, 자, 하인크코리아 너무 어렵죠. 이제 여기까지. 그 다음에 마지막에 삼성스펙 4호. 삼성스펙 4호 보자. 지금 어우씨, 운전 중이었고 다른 것도 많이 있는데 이거 하테라퓨틱스도 그냥 내일 그냥 개팔하가면 사면 돼요. 사면 되는데 테라퓨틱스도 개팔하가면 사요. 개팔하가면 사고 얘도 뭐 3% 5% 끝. 자, 테라퓨틱스까지. 시간도 없고 영상 너무 길어. 자, 그리고 빨리 찾아야 된다. 삼성스펙 4호 개팔하가면 사. 그리고 5일선 대충 거기서 팔아. 그냥 얘는 끼가 너무 좋아서 5일선 근처까지도 갈 것 같아요.
약 500m 전방에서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2% 이렇게 팔지 말고 그냥 개팔하가면 사서 5일선 근처에 팔아요.
제한 속도 60km 구간입니다.
5일선 근처가 얼마야? 7,316원이니까 대략 한 7,250원, 거의 4, 5% 나올 거라고 개팔하게서 사면. 그렇게 사세요. 삼성스펙 4호까지 끝. 오늘의 이거 괜히 코인 해야 될 시간에 아, 주식까지 하니까 안 되겠다. 내일은 시간이 날라나? 도와주세요. 저 그러면 일 안 하고 이런 거 열심히 보고 빨리빨리 만들어서 여러분들 돈 많이 불려드릴 테니까 도와주세요. <laughs> 투자해봐. 진짜 나한테 한번 투자해봐. 진짜 50만 원만 투자해봐요. 잘할 수 있을 거야. 아무튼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렇게 해봐요. 삼성전자는 지켜보고 종가로 사고, 종가로 RSI 30 밑으로 가면 사고, 종가. 아까 종가가 뭔지 알았죠? 종가 모르면 공부에 그 정도도 모르면 진짜 하면 안 돼. 진짜 주식하면 안 돼. 종가가 뭐야? 이 병신. 그러면은 내가 병신이 아니라 그걸 물어본 사람이 병신인 거야. 종가도 몰라, 이 씨발. <laughs> 아무튼 종가에 사요. 3시 20분에 사면 돼. 그냥 시장가에 넣어놓으면 돼. 그게 종가예요. RSI 보고 실시간을 봐진단 말이에요. 종가는. 아니면 시간 외에 사지는 건가? 시간 외에서도 사지니까. 그렇게 하시고 나머지는 다 그냥 개파락에 사서 얼마에 팔다. 들어보시면 다 정리되죠. 제가 적어서 했어야 되는데 정리가 안 됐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